밍크퍼가 풍성하게 들어가 있는 조끼랑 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조끼도요, 안에가 전체가 다 밍크, 그리고 바지도요, 온 통이 다 밍크털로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따뜻해요. 그리고 촉감이, 어, 살이 닿았을 때 촉감이 정말 보들보들하고요. 정말 그 담요를 온 몸에 두르고, 어, 다니는 듯한 느낌. 어, 저희 수면 바지 중에서도 정말 보들보들해서 딱 풍성한 그런 수면 바지를 입고 다니는 듯한 느낌으로 정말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요. 안에 있는 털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으로 바지 안에 전부 다 털이 들어가서 정말 따뜻하고요. 야외 활동 특히 많으신 분들은 한번 입으면은 정말 벗지를 못할 거예요. 너무나 따뜻하게 그리고 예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앞에는 이렇게 어, 주머니 들어가 있으면서 옆으로 사이드에도 주머니 들어가 있고요. 똑같은 주머니가 힙선 부분에 조금 더 크게 엉덩이 부분에도 이렇게 주머니 들어가 있습니다. 허리 밴딩은요, 넓게 들어가 있으면서 그렇게 꿰는 느낌 아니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거는 바지부터 티, 조끼는요, 따로도 구입이 가능하고요. 같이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어, 사이즈는 오부터 칠칠까지 맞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암홀 부분도 넉넉하게 빠진 데다가 여기 끝에 부분에, 넥선 끝에 부분, 소매 부분에 시보리 처리되어 있습니다. 어, 조끼도 지금 살짝 뒤에가 더 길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조끼도 안에가 전체가 다 이렇게 융털로 들어가 있는 옷이기 때문에 정말 따뜻합니다. 어떤 옷 위에 하나 걸치기에도요, 둔탁한 느낌이 없어요. 둔탁하거나 빡빡한 느낌 없이 보들보들하면서 바지 같은 경우에는 맨살에 닿더라도 정말 포근하고 정말 내 그 약간 실키 같은 느낌, 그리고 정말 보들보들한 담요를 안고 있는 듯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베이지 색상이고요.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바지 길이감은 구십 나오고 있습니다. 검정을 제가 안에다가는 저희 카라가 있는 기본의 프리미엄 라인의 니트랑 같이 착용했습니다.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의 니트랑 같이 착용했을 때 느낌, 이런 느낌이고요. 검정 색상입니다. 이렇게 오픈해서 살짝 걸치는 느낌으로 입더라도 너무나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겉에는 프라나 원단이라서 둔탁한 느낌 없고요. 안에는 이렇게 융털이 전체적으로 감싸는 느낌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바지도 정말 포근하게 예쁘게 그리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색상은 지금 검정 색상 그리고 베이지 색상 두 가지 나오고 있고 사이즈는 오부터 칠칠까지 추천드립니다.